자, 오늘은 이제 이거 번호판을 지금 서울로 돼 있는데, 제가 서울 살아가지고 서울로 돼 있는데 제주도 이번에 놀러 가거든요. 그래서 제주도 가서 번호판을 바꾸려고 합니다. 또 제주 제주 써 있는 게 괜찮아가지고 귀여워서 제주도 번호판으로 한번 바꾸려고 일단 떼보겠습니다. 번호판 떼는 거는 따로 뭐 크게 없어요. 그냥 여기 뒤에 보시면 여기 그 너트 있거든요. 10짜리로 요거 그냥 풀어주면 됩니다. 풀어주면은 쉽게 빠집니다. 이렇게 바로 빠져요. 이제 이게 진짜 골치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얘는 아마 12일 거예요. 12짜리로 이렇게 돌려서 풀어주고 다 풀고 나서 그럼 이렇게 거의 이렇게 덜렁덜렁거리거든요. 요 벤치 요걸로 끝에 잡고 당기면 잘리거든요. 이런 식으로 잘라서 그냥 정부 봉인된 거를 잘라야 돼가지고, 아, 됐다. 이거를 끊었으니까 양쪽에 잡고 벌리면은 얘도 그렇고 얘도 딱 빼면은 끝! 이렇게 번호판이 빠집니다. 이제 이렇게 번호판이 떨어져가지고 번호판을 발급받으러 제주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한번 제주도 갔다 와보겠습니다. 이제 이거 번호판 바꾸려고, 번호판 바꿀 때 지금 필요한 게 이거 이륜차 사용 신고 필증이랑 요 번호판 인증 해가지고 필요하면 됩니다. 이제 제주 번호판으로 바꿨습니다. 제주도 갔다 와서 이제 번호판을 갖고 왔거든요. 다시 한번 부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그 번호판 붙일 때 뒤에 휘지 말라고 이렇게 번호판 가드를 이렇게 여기 이렇게 끼워가지고 쓰면은 번호판 휠 일도 없고 뭐 깔끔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번호판 가드를 항상 이렇게 주거든요. 요거를 까서 한번, 이게 아마 왼쪽에 봉인을 달고 오른쪽에 아마 얘를 달 거예요. 그래서 얘를 빼가지고 1차로 먼저 끼워줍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요거 이제 봉인 요거를 해주는데, 이거를 끼우고 여기 안에 끼우고 여기 안에 요거를 끼웁니다. 요거 이 막대기를 딱 끼워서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얘를 끼우고 그리고 여기 사이에 요 철을 넣습니다. 이 철을 넣고 그리고 완전히 안 되게끔 요 정부를 여기에 박아요. 박았을 때 어느 정도 고정을 시켜놓고, 보면 너무 세게는 안 돌리는 적당히 그냥 돌리고 요 정부 마크 요거를 여기에 됐다. 그래서 이제 너무 이게 약하게 달고 다니면 뒤에 살짝 너덜너덜해질 수 있어가지고 10짜리로 여기를 쪼아줍니다. 너무 세게 쪼을 필요는 없고 적당히 그냥 빡빡하게 붙었죠. 딱 붙였으면 완성입니다.